안녕하세요. 대연불보정사 수연스님입니다. 법화경노래 음성공양 시간입니다. 페이지 1384쪽 상불경보살품 되겠습니다. 40. 눈이 맑고 깨끗하며 귀, 코, 혀, 몸 뜻이 또한 맑고 깨끗하게 되어 사부대중을 위하여 법을 설하여도 마음에 두려움이 없느니라. 법화경의 오중수행 실천한 공덕, 부모 주신 육근이 모두 청정해 법과 도를 통달하여 인연 만나면 설법할 수 있으므로 두려움 없네. 육근 청정 상대 대리 모두 끊어져 절대 평등 대자비를 행할 수 있어. 어떤 환경 어떤 사람 만나더라도 부처님법 거룩하게 설할 수 있네. 법화경의 오중수행 실천한 공덕, 부모 주신 육근이 모두 청정해 법과 도를 통달하여 인연 만나면 설법할 수 있으므로 두려움 없네. 육근 청정 상대 대리 모두 끊어져 절대 평등 대자비를 행할 수 있어. 어떤 환경 어떤 사람 만나더라도 부처님법 거룩하게 설할 수 있네. 41. 득대세보살아, 이 상불경 보살마사는 이와 같이 여러 큰 부처님을 공양하고 공경하고 존중하고 찬탄하여 모든 선근의 종자를 심고 2000억의 위음왕불 공양 올리고 2000억의 1월 등명불 공양 올리네. 2000억의 운자재 등왕 부처님 상불경 비구보살 공양 올렸네. 무량무수 부처님께 기쁜 마음으로 공양 올려 예배하고 찬탄하면서 설법하고 봉사하며 세상 도우니 많은 선행 부처종자 선근 심었네. 이천억의 위음왕불 공양 올리고 2000억의 1월 등명불 공양 올리며 2000억의 운자재 등왕부처님 상불경 비구보살 공양 올렸네. 무량무수 부처님께 깊은 마음으로 공양 올려 예배하고 찬탄하면서 설법하고 봉사하면 세상 도우니 많은 선행 부처종자 성근 심었네. 42. 그 뒤에 다시 천만억의 부처님을 만나 또 그 부처님 법 가운데서 이 법화경을 설하여 공덕을 성취하고 부처님이 되셨느니라. 천만억의 부처님을 만나 뵈고서 교화받고 수행하고 공양 올리며 계속해서 반복하여 선행 쌓으니 마지막에 부처경지 이르렀다네. 오랫동안 두고두고 되풀이해서 법화경 오종수행 실천하면은 범부였던 사람들이 성불함으로 경전 수지 오랜 수행 부처길 이내. 천만의 부처님을 만나 뵙고서 교화받고 수행하고 공양 올리며 계속해서 반복하여 선행 쌓으니 마지막에 부처경지 이르렀다네. 오랫동안 두고두고 되풀이해서 법화경 오종수행 실천하면은 범부였던 사람들이 성불함으로 경전수지 오랜 수행 부처길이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법화경 노래 음성 공양 같이 합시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도발원 축원드립니다. 여기는 미국 커네티컷주 뉴할퍼드에 있는 대연불보정사입니다. 밖에는 지금 눈이 펑펑 쏟아지네요. 올겨울에는 아주 마이너, 아주 따뜻했어요. 지금 두 번째 눈이 오고 있는데 얼마나 올지 모르겠네요. 올해는 정말 따뜻한 겨울이었는데 아직도 1월, 2월, 3월까지는 <laughs> 장담 못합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도발원 축원드립니다.